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청소년 흡연 예방을 강조했는데 북한 청소년들의 흡연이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담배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이 없어 북한에서는 건강을 해치는 담배가 뇌물로 사용되는 일이 만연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매년 전 세계에서 흡연으로 사망하는 팔백만 명을 대체하기 위해 담배업체들이 어린이와 청소년을 겨냥하고 있다며 경고하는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전문가들은 열다섯 살에 흡연을 시작한 사람이 스물다섯 살에 흡연을 시작한 사람보다 예순 살에 폐암에 걸릴 확률이 세 배나 높고 우울증을 유발하며 평균 이 점 오 센티미터 키가 덜 자라는 등 조기 흡연은 인체에 매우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지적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세계 흡연자 수가 십삼억 명에 달하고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저중소득 국가에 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해 발표한 세계 흡연 실태 보고서에서 북한의 흡연율이 이천이 년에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이천육 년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이천십칠 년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감소 추세라고 밝혔지만 신뢰성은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난해 북한의 흡연 실태를 책으로 펴낸 한국동아대 강동환 교수는 경제 규모가 북한보다 오십 배 가까이 큰 한국 내 담배가 오십 종인 반면 북한은 이백여 종류에 달한다며 북한에서 담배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북한 청소년의 흡연 실태는 훨씬 더 심각하다며 북한도 나름 금연 캠페인을 하지만 한국이나 미국처럼 체계적인 교육을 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가 북중 국경에서 그 찍은 그 담배 피는 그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의 사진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제 굉장히 충격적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니 뭐 탈북민들은 뭐 그 정도 가지고 뭘 충격이냐, 애들 담배 피우는 거야 뭐 당연하지 이렇게 이제 얘기할 정도로.
북한 대배업체 지배인 출신 켄 씨는 고등학교 남학생들은 거의 다 흡연자로 보면 될 정도로 북한 청소년들의 흡연이 만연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북한이라는 게 뭐 일반 서민들은 놀러 갈 데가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저 뭐 그래서 담배를 피는 걸로 낙을 생각하죠. 그리고 또 담배를 안 피는 남자들도 군대 가면 다 배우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너무 힘드니까 담배밖에 자기 마음을 달랠 데가 없는 거예요.
담배는 북한의 각계각층에 만연된 뇌물의 최대 필수품이기 때문에 부정부패를 근절하지 않으면 금연운동은 다른 정치 구호처럼 공허한 메아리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담배는 이꼴 뇌물이거든요. 뭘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담배 한 갑이라도 줘야 뭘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니까. 그래서 흡연율도 높지만 그 북한 사회를 이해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가장 그 기본이 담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해 보고서에서 북한은 흡연 인구를 줄이기 위해 담배 세금을 올리고 끔찍한 암 경고를 담배갑에 넣는 등의 실질적인 노력이 부족하다며 금연 정책은 십 점 만점 기준의 절반인 오 점을 부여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